왜 내 인생은 이렇게 힘들까? 한 번쯤, 아니, 어쩌면 수없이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원하는 결과가 따라주지 않을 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을 때, 어쩌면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닐까 불안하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주변을 보면 어떤 사람은 원하는 걸 쉽게 얻는 것 같고, 나는 왜 이렇게 어렵고 더딘 걸까 억울한 마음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일이 찾아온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힘든 순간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좋은 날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씨앗을 심으면 바로 싹이 나지 않듯이 우리가 하는 노력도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이 순간이 헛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 시간이라는 걸 믿으세요. 인내하고 묵묵히 준비하세요. 때가 되면 당신이 기다려온 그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주제가 좋으셨다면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인 복은 인내하는 자에게 따른다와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과 그의 제자들은 오랜 수행을 마친 후 넓고 광활한 사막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고 사방은 끝없는 모래뿐이었습니다. 제자 아난다가 힘겨운 표정으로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우리는 며칠째 이 사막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목도 마르고 발도 아픕니다. 도대체 언제쯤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모래바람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너는 사막을 걷는 동안 무엇을 보고 있었느냐? 아난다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와 저 멀리 보이지만 닿을 수 없는 신기루뿐입니다. 저는 이 고된 길이 언제 끝날지 그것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살짝 미소를 지으시며 말했습니다. 그러면 내 발밑을 보아라. 너는 무엇을 밟고 있는가? 아난다는 발밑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작은 식물입니다. 이렇게 거친 사막에도 풀이 자라고 있다니 신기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막에서도 자라는 생명이 있음을 보았느냐? 이 작은 풀 한 포기가 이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 얼마나 오랜 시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견뎌왔겠느냐? 하지만 그것이 포기하지 않고 참고 견디니 결국 이 거친 땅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것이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곰곰이 되새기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인내란 단순히 괴로움을 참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이 작은 풀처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이어가는 힘이다. 인내하는 자는 끝내 꽃을 피우고 그 꽃은 곧 복이 되어 돌아오는 법이다. 지금 네가 겪는 이 길도 마찬가지다. 힘들고 지치더라도 한 걸음씩 나아가라. 그러면 반드시 너에게 주어진 복을 만날 것이다. 그때 저 멀리 오아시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난다는 놀란 눈으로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스승님, 우리가 찾던 물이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았느냐, 아난다여? 참고 걷다 보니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눈앞에 다가왔도다. 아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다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는 더 이상 조급함이 아닌 묵묵히 나아가려는 의지가 가득 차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참고 견디는 것이 결국 복이 되어 돌아온다라고 여러 가르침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불교에서 인내는 중요한 수행의 덕목으로 이를 실천함으로써 마음의 평온을 지키고 더 깊은 깨달음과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지금까지 좋으셨다면 공유를 통해 공유선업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부처님과 제자 아난다가 오랜 순례를 마치고 한적한 사막의 오아시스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드넓은 모래 언덕과 초록빛 야자수, 그리고 작은 연못이 어우러진 신비로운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며칠 머물기로 한 부처님과 아난다는 오아시스 주변에 머무는 상인들과 유목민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이 사막에서 상인들과 유목민들을 위해 물을 나누어 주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젊은 상인이 나타나 노인의 우물을 빼앗으려 하면서 갈등이 생겼습니다. 스승님, 저 노인은 수십 년간 이곳에서 사람들에게 물을 나누어 주었는데 저 젊은 상인은 이제 와서 그를 몰아내려 합니다. 이런 부당함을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아난다가 분노하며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노인을 조용히 바라보셨습니다. 그는 화를 내지도 젊은 상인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물을 깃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부처님이 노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당신은 이 일을 언제까지 계속할 생각인가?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이 마르는 날까지요. 내가 떠날 날이 오더라도 이 우물은 여전히 사람들을 살릴 것입니다. 그때 젊은 상인이 다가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노인장, 언제까지 그렇게 살 겁니까? 이제 이 우물은 내 것입니다. 당신이 물을 나누어 줄 필요도 없어요. 아난다는 참지 못하고 부처님께 간청했습니다. 스승님, 이 노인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이런 부당한 일을 견뎌야 합니까? 부처님은 노인의 손을 가만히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땅 속에서 솟아나듯 복도 인내하는 자에게 솟아난다. 이 노인은 억울함 속에서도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았기에 그는 이미 복을 얻은 것이나 다름없다. 그러고는 젊은 상인을 바라보며 덧붙이셨습니다. 너는 지금 우물을 차지했다고 생각하겠지만 물이 마르면 너는 무엇을 가질 수 있겠느냐? 너의 마음 속에는 물을 나누어 주려는 선함이 없으니 결국 이 우물도 너를 떠날 것이다. 젊은 상인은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며칠 후 오아시스에 모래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젊은 상인이 힘겹게 우물을 지키려 했으나 이상하게도 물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노인이 우물을 지킬 때는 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이를 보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의 선한 마음이 오아시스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이후 젊은 상인은 부끄러움을 느끼고 노인에게 사죄하며 다시 물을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은 아난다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인내는 단순한 참음이 아니다. 그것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된다. 마음이 고요한 자는 결국 모든 것을 얻지만 욕심이 앞서는 자는 스스로를 잃게 된다. 아난다는 고개를 끄덕이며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날 사막의 오아시스는 더 맑고 시원한 물을 머금고 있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내를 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내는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는 흐르는 강물처럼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입니다. 욕심으로 쉽게 얻은 것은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성처럼 쉽게 무너집니다. 반면 인내로 이룬 것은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쌓인 노력은 결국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결실을 맺게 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겪고 있다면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믿어보세요. 지금의 인내가 결국 더 단단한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번에는 장소를 서울로 옮깁니다. 서울의 한적한 골목 끝, 오래된 전통 사찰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에 있지만 이곳에 들어서면 마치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법당 앞 작은 정원에는 커다란 은행나무가 서 있었고 그 아래에는 법운 스님이 조용히 앉아 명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중년 남성이 허둥지둥 사찰로 들어섰습니다. 스님, 저 너무 힘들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남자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서려 있었고 눈가에는 불면의 흔적이 보였습니다. 법운 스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습니다. 이리 와서 차 한잔 하시지요. 남자는 스님의 앞에 앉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스님, 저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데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됩니다. 손님도 줄고 직원들도 불평이 많고 거기다 옆 가게는 장사가 잘 되니까 비교가 되면서 더 속이 상합니다. 하루하루 버티는 것도 지칩니다. 법운 스님은 조용히 차를 따르며 말했습니다.
이곳에 처음 왔을 때 사찰 입구에 있는 은행나무를 보셨나요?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주 크고 멋진 나무였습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나무를 가리켰습니다. 이 나무가 처음부터 이렇게 컸을까요? 아니겠지요. 오랜 세월을 거치며 자랐겠지요. 스님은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나직이 말했습니다. 이 나무도 처음엔 작은 씨앗이었을 겁니다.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고 겨울의 혹독한 추위도 견뎌야 했지요. 하지만 그것을 참고 견뎠기에 지금 이렇게 큰 나무가 되어 수많은 이들에게 그늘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남자는 조용히 스님의 말을 새기듯 듣고 있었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법운 스님은 따뜻한 시선으로 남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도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견디고 나아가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내는 복을 부르는 씨앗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고난이야말로 당신이 더 단단해지고 앞으로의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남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 인내하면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스님은 나뭇가지 하나를 주어 손에 쥐었습니다. 이 가지를 보세요. 나무가 자라려면 뿌리가 단단해야 하고 그 뿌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상황을 받아들이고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으며 당신의 가게를 더욱 단단한 뿌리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당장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법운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당연히 힘들지요. 하지만 초조함이 해결책을 가져다 주진 않습니다. 당장 가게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손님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방법은 없는지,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작은 것들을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성실하게 살아가세요. 그것이 결국 당신에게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남자는 조용히 스님의 말을 곱씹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스님 말씀을 들으니 조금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법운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나무처럼 묵묵히 자라보세요. 인내하는 자에게 반드시 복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날 이후 남자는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가게를 운영해 나갔습니다. 직원들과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분위기를 개선했고 손님들에게 더욱 정성을 다해 서비스했습니다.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를 찾는 단골 손님이 늘었고 직원들도 점점 더 협력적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남자는 다시 법운 스님을 찾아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스님, 저는 아직 부족하지만 이제는 초조하지 않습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변화시키고 나니 가게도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법운 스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인내하며 씨앗을 심었으니 이제 곧 그 씨앗이 싹을 틔울 것입니다. 계속해서 묵묵히 걸어가십시오. 도심 속 작은 사찰, 그곳에서 법운 스님의 가르침을 들은 남자는 다시 삶을 향해 걸어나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전보다 훨씬 더 가벼워져 있었습니다. 직장인도 사업을 하는 분들도 누구나 어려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에서 인내하고 버텨낸 순간들이 모여 결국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도 들어보세요. 장소는 서울 도심 한복판 고즈넉한 전통사찰 보현선원입니다. 높은 빌딩들 사이에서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이곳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많은 신도들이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 찾는 곳입니다. 오늘도 법운 스님은 선원 앞 작은 마당에서 차를 우려내며 신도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젊은 남자가 무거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스님, 요즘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는 김도윤, 30대 중반으로 최근 사업을 시작했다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거래처와의 계약이 틀어지고 자금 사정도 여의치 않아 매일 불안과 초조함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법운 스님은 차 한 잔을 따라주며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어떤 일로 마음이 그렇게 무겁소? 도윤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왜 세상은 이렇게 냉정한 걸까요? 인내하라고들 하지만 얼마나 더 버텨야 할까요? 법운 스님은 차를 한 모금 머금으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도윤 씨, 여기에 오는 길에 선원 앞에 있는 대나무 숲을 보지 않았소? 도윤은 의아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봤습니다. 대나무는 씨를 뿌린 후 4년 동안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요. 하지만 그동안 땅 속에서는 단단한 뿌리를 뻗으며 준비하고 있지요. 그리고 5년째가 되는 해 마침내 하루에 무려 30cm씩 자라면서 하늘을 향해 뻗어나갑니다. 도윤은 눈을 크게 뜨며 스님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시련도 뿌리를 내리는 과정일까요? 법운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따른다는 것은 무조건 참기만 하면 복이 떨어진다는 뜻이 아니요. 그 과정에서 자신을 단련하고 더 깊이 성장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한다는 뜻이지. 대나무처럼 말이요. 도윤은 그제야 스님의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제가 지금 힘든 이유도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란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힘든 순간을 이겨내면 마침내 내가 원하던 길이 보일 것이요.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오. 시간이 필요할 뿐 씨앗이 뿌려진 것은 분명하니까. 도윤은 차를 한 모금 마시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스님, 저도 대나무처럼 뿌리를 단단하게 내리겠습니다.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때가 될 때까지 인내하겠습니다. 법운 스님은 따뜻한 미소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바로 그 마음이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될 것이요. 그날 이후 도윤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묵묵히 버텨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나 자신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이제 그는 더 단단해진 사람이 되어 후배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복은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인내하며 준비하는 자에게 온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인내는 단순히 고통을 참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복을 부르는 지혜로운 수행입니다. 지금 당장은 억울하고 힘들어 보일 수 있지만 결국 인내하는 사람이 더 큰 복을 얻고 평온한 삶을 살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으로 차분히 기다리며 오늘의 인내가 내일의 복으로 돌아올 것을 믿어보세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으로 영상의 이익을 받아가세요. 다음에도 마음을 평온하게 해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